아타미에서 발생한 토석류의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습니다. 이번 일본 태평양 연안에 몰아친 호우에 의해 아타미의 산사태와 끔찍한 토석류 급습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태양광 패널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타미는 하코네 화산의 화산 분출물, 화산재 위에 조성된 도시로 지반이 약한 도시입니다. 더욱이 앞으로도 큰 비가 계속됩니다. 도시 전체의 주거나 도로, 철도 등 기반시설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태양광 발전이 공해, 희망의 빛, 지역엔 그림자라는 제목의 기사를 잇따라 보도했습니다. 원전의 대안으로 각광받던 태양광 발전으로 전국 각지가 골머리를 앓는다는 내용입니다. 실제 마이니치가 실시한 자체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일본 47개 도도부현 중 37곳이 태양광 발전과 관련된 문제를 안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전국 도도부현 약 80%가 태양광 발전을 둘러싸고 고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 정부는 2011년 후쿠시마 제1원전 사고를 계기로 탈원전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전국 원전 가동을 일시 중단한 뒤 주요 대안으로 제시된 것 중 하나가 신재생에너지인 태양광입니다. 문제는 신재생에너지로 도입된 태양광 발전 시설이 지역 자연을 파괴하는 모순을 낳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산을 깎거나 나무를 베어낸 뒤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도 이를 저지할 규제가 없다 보니 환경 파괴나 산사태 등에 대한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태양광 산사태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